이게 저의 시그니처 메뉴이고 제가 제일 잘하는 음식이에요 라고 했는데 그 파스타를 꼭 먹어보고 어떤지 여러분들께 좀 진짜 자세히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짠! 드디어 히든 천재님의 알리오 올리오가 나왔어요. 와, 이거 너무 궁금한데? 막 뒤에 여기도 연예인 저기도 연예인이니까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민들레 여러분, 민가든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히든 셰프님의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를 먹으러 갑니다. 저 너무너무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맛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어떻게 이 파스타 하나로 합격할 수 있었는지 여러분 맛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최현석 셰프님네 레스토랑에 가서 흑백요리사에 나온 메뉴도 먹어봤었거든요. 근데 이 영상을 올렸었는데 조회수가 무려 36만 조회수가 나왔던 이 셰프님과의 요리와 그리고 그 뒷이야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오늘 같이 준비해볼 거는요. 제가 최근에 이렇게만 메이크업 하고 나가면 야, 너 피부 도자기 피부 같다. 어떻게 이렇게 애기 피부 같아? 그리고 또 너무 러블리하게 예쁜 메이크업이어서요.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그럼 보러 가볼까요? 슝슝슝슝슝. Get ready with me 시작해볼게요. 얼굴이 땡땡 부어서 붓기를 위해서 V케어 캔디 이거 먹고, 메론 맛이거든요. 맛있어서 막 한두 개씩 매일 먹는 것 같아. 이거 먹고 민가든 박스에 들어있었던 누페이스 이거 디바이스로 얼굴 라인 좀 잡아주고 메이크업 해볼게요. 먼저 이거를 젤을 가볍게 쓱쓱. 제가 여기 요즘에 이런 임파선? 침샘 부분이 엄청 잘 붓거든요. 아, 너무 뭔가 펠리카나? <laughs> 펠리카나 같아. 이거 누페이스 이걸로 따끔따끔 하거든요. 이게 약간 미세전류 나오는 것 같아. 그 아이돌 했던 제 친구가 자기 친구 중에 진짜 홈 케어랑 이런 관리에 척척 박사인 쇼호스트가 있었대요. 근데 진짜 연예인급으로 엄청 예쁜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이거를 그렇게 추천을 하고 이거 없으면 자기는 못 나간다 할 정도로 추천했다고 해서 너무 갖고 싶었던 제품이거든요. 요즘에 좀 이렇게 메이크업 하기 전에 그냥 가볍게 한 5분 정도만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진짜 효과 좋은 것 같아. 나 지금 하면서 진짜 놀랐는데 아까 이중턱 진짜 심했던 거 괜찮아지지 않았어요? 아까 이렇게 저처럼 이런 턱 밑에 많이 붓고 라인이 명확하지 않은 사람들한테 좋은 것 같아, 진짜. 이렇게 얼굴에 붓기랑 라인을 살짝 이렇게 잡아주고 이제 스킨케어를 시작할게요. 요거 필킨 포어 솔루션 클리어 패드, 이번 영상으로 한 4번째 출연을 하고 있는데 약간 이렇게 야들야들한 거즈 같은 면이에요. 그래서 일단 지금 얼굴에 젤이 있으니까 젤을 이렇게 겹쳐가지고 이걸로 한번 싹 닦아줄게요. 이거를 착 붙여줘. 너무 시원하다.
쓱 얹어주면 진짜 시원해요. 냉장 보관 안 해도 그냥 시원해. 시원하고 피지가 많아서 이렇게 코나 이런 턱 부분에 피지 많으신 분들 이렇게 몇 분만 얹어줘도 피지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특히 지성이신 분들이나 약간 거뭇거뭇하게 피지가 좀 쌓이신 분들한테 추천이에요. 제가 거의 한 달 전에 최현석 셰프님 레스토랑을 갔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흑백요리사 나온 지 초반이어서 현석 셰프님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알 수 없을 때 딱 그 장트리오를 선보이고 붙었을까 안 붙었을까 할 때 제가 갔어요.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이 또 지인이셔가지고 지인분 소개로 이렇게 간 거여서 그때 장트리오 요리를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선보이셨거든요. 그때는 다른 분들은 다른 메뉴였고 딱 저희 테이블만 장트리오 메뉴를 먹어볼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싸리 그 흑백요리사에서 나온 메뉴들로 그 쵸이닷 메뉴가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뭐 가자미 미역국부터 장트리오 그렇게 다양하게 맛볼 수 있어가지고. 근데 사람들이 가드나 그래서 진짜 맛있었냐 안 맛있었냐고 엄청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일단 맛있고요. 맛있어요. 저도 초이닷을 여러 번 가봤는데 최근에 더 맛있어졌다고 느꼈고, 그리고 메뉴들이 진짜 특이한 게 무슨 매운탕, 근데 매운탕이 아니고 뭐 간장게장, 게장인데 게장이 아니야. 근데 진짜 그 맛이다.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하고 되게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한 5분 정도 패드를 얹어줘서 떼줄게요. 후, 시원해. 이렇게 하고 토너를 착착착착 흡수시켜줄게요. 이렇게 흡수를 싹 시켜주고, 근데 저 요즘 피부 진짜 컨디션 너무 좋죠? 아까는 되게 건조했는데 이렇게 토너팩으로 수분을 싹 주고 나니까 완전 촉촉하니 엄청 좋아졌고, 제가 요즘에 피부 컨디션이 진짜 많이 좋아졌는데 그 이유가 피부 보약 같은 컨디션을 확 올릴 수 있는 앰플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이 앰플의 주 성분이 PDRN이에요. 여기 딱 크게 PDRN이라 써있는데 제가 PDRN 성분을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전문 관리샵이나 시술샵에서 되게 많이 쓰는 성분이잖아요. 근데 이 PDRN이 피부에 너무 좋은데 사실 흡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런 PDRN 성분 같은 거 쓸 때는 그 MTS 롤러 같은 거를 같이 이렇게 자극을 주면서 해줘야 흡수가 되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피부에 좀 자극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요 앰플은요, 이 기존의 PDRN 성분보다 흡수율을 61% 이상 끌어올린 스페셜한 PDRN이어서 흡수가 잘 됩니다. 이 제품은 CNP 브랜드 제품이에요. CNP는 진짜 효과에 되게 진심인 브랜드라서 연구나 임상이 되게 많더라고요. 약간 콧물 같은 조금 농축된 제형이에요. 이거를 쓱 발라주면 약간 묵직하지만 피부에 흡수될 때는 엄청 빠르게 이렇게 흡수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농축된 콧물 제형이라서 흡수는 빠르지만 그 보습감은 되게 좀 오래가는 그런 앰플 제형이에요. 저는 요즘에 이런 앰플을 그냥 손으로 안 바르고 이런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냥 균일하게 이렇게 부드럽게 발라주거든요.
약간 팩하듯 좀 도톰하게 이렇게 얹어줘요. 이 앰플의 핵심 성분이 PDRN이랑 그다음에 엑스패션 솔루션이라는 성분이 1:1 비율로 배합되어 있어요. 주름, 속보습, 색소 침착, 탄력, 장벽 손상. 이 앰플 하나로 이 많은 피부 고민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앰플이에요. 사실 요즘에 제가 스킨케어 유튜버다 보니까 스킨케어에 대한 그런 트렌드를 보면 요즘에 slow aging이 진짜 대세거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나이를 좀 천천히 늘게 해준다, 건강하게 좀 나이 들게 해준다라는 뜻인데 딱 그 slow aging에 맞는 그런 앰플이고요. 이 특히 PDRN 성분은 피부 탄력 그리고 장벽 개선에 좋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환절기에 피부 예민해지고 좀 자주 붉어지신 분들은 3일만 써도 이 피부 컨디션이 확 다르다, 홈 케어만으로 좀 달라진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앰플이고, 그리고 말은 어렵지만 이 엑스패션 솔루션이라는 거는 유산균이에요. 그래서 피부 항산화에 엄청 좋아요. 그래서 이 PDRN이랑 이 엑스패션 솔루션이 만나면 피부의 치밀도가 되게 높아지는 걸 느끼고 이 광채 있죠? 광채가 엄청납니다. 제가 요거를 다른 스킨케어랑 같이 많이 써줬는데 사실 저는 되게 순한 스킨케어 위주로 많이 써주잖아요. 근데 요것만 원래 쓰던 스킨케어에 추가해줘도 다른 스킨케어랑 궁합이 되게 좋고요. 부스터 역할을 하는 느낌이더라고요. 이 제품이요, 여러분, 목주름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바를 때는 이렇게 목에도 꾹꾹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제가 팁 하나 드리면 이렇게 목에 발라주잖아요. 근데 이런 목 부분은 흡수가 좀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런 얇은 패드 있죠. 앰플 두껍게 바르고 이런 패드로 한 번 더 흡수가 되도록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이러면 목주름 있으신 분들 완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PDRN 제품들 많이 써봤는데 보통 PDRN 제품들이 되게 마무리감이 되게 끈적거리는 그런 제형이 많아요. 근데 이 제품은 보습감은 엄청 충분하지만 마무리감이 끈적한 타입은 아니에요. 그래서 콧물 제형이어서 좀 묵직하긴 하지만 얇게 이렇게 한번 싹 감싸주면은 보습감은 챙겨주면서 산뜻한 마무리감이에요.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여러분 단독 역대급 1+1 기획이 나왔어요. 원래 제가 쓰던 게 이 디자인이거든요. 짜란! 이렇게 아톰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디자인에 30ml가 이게 1+1이에요. 그리고 지금 구매를 하면 15ml가 또 선착순으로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PDRN 성분이 되게 고가의 성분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성비 기획일 때 여러분 PDRN 써보시고 싶었던 분들, 피부 장벽 좀 무너지셨던 분들, 탄력 좀 떨어지셨던 분들, 원래 스킨케어에 조금 탄력 영양 성분만 추가하시고 싶었던 분들한테 완전 추천입니다. 이렇게 보습감 주고 이제 수분크림 발라줄게요. 오늘은 제로이드 요 크림, 그냥 보습크림 발라줄게요. 아, 그리고 팁 하나 드리면 최현석 셰프님 아무래도 초이닷은 파인 다이닝이니까 가격대가 그래도 거의 가면 20만, 1인당 20만 원대 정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좀 가성비 있게 최현석 셰프님 요리를 맛보고 싶다 하시면 달리아 다이닝이라고 해서 디어달리아에서 하는 비건 레스토랑이에요. 디어달리아가 비건 메이크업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최현석 셰프님이 터치한 비건 요리를 맛볼 수 있는데 저는 이미 가봤거든요. 근데 거기 음식들 진짜 맛있고 이게 비건이라고 싶은 음식들이 많고, 그다음에 중앙가속기라고 해서 최현석 셰프님 후배들이랑 최현석 셰프님이 하는 퓨전 주점 같은 술집이 있어요. 제가 갔던 데 성수동이었는데 약간 그 파인 다이닝 셰프님들이 만든 술집 메뉴들을 맛볼 수 있는데 거기에 그 제가 먹었던 장트료의 고추장 그 소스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게 백종원 심사위원님이 엄청 찬양했던 그건데 그걸 이용해서 분자 요리를 접목한 육회? 타르타르? 뭐 이런 걸 맛볼 수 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성비 있게 셰프님의 요리를 맛보시고 싶은 분들은 거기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메이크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크림 바를 건데요. 이거 메이크업 프렘의 수분 핑크 톤업 선크림 사용할게요. 저는 요즘에 사람들 보면 아니면 샵 갔다 온 친구들 봐도 얼굴이 다 노래 보이고 황달기 있는 것처럼 다들 노랗고 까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진짜 목숨 걸고 있는 게 피부에 화이트닝, 그러니까 그 톤업을 해주고 메이크업 한 거랑 그냥 메이크업 한 거랑 그 노란기와 그 칙칙함이 달라서 저는 요즘 그냥 선크림에 톤업 크림을 사용하거나 밝은 쿠션으로 톤업을 좀 항상 해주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초이닷 또 경험으로는 되게 가보시면 한 번쯤 가보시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요리들이 그냥 일반 파인 다이닝보다 되게 좀 재밌고 비주얼도 엄청 예쁜 음식들이 많아가지고 사진 찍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파인 다이닝을 갈 때 물론 맛도 중요하지만 맛 그 외에 다른 것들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맛만 따지면은 사실 뭐 진짜 뭐 제육볶음, 삼겹살 이런 걸 이길 음식들이 많지 않잖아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플레이팅 그리고 거기에 대한 서비스 뭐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경험한다고 생각해서 한 번쯤 저는 인생 살면서 물론 돈이 아까울 수도 있지만 전 가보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선크림 발라서 얼굴에 톤업을 시켜줬어요. 이제 쿠션 쓸 건데 쿠션 두 가지 쓸 거예요. 요거는 KT 쿠션인데 03번이거든요. 요게 되게 특이한 컬러예요. 보면 연보라 핑크 이런 쿠션인데 처음에 이게 뭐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얼굴에 노란기가 되게 많이 도는 타입이잖아요. 근데 이걸 쓰면 되게 청초한 피부 컬러로 바뀌어요. 여기만 살짝 톤업을 해볼게요. 노란기를 살짝 잡아주기 때문에 가까운 데 나갈 때는 이 쿠션만 가볍게 해도 될 정도? 여기는 약간 피부가 톤이 균일하지 못하다면 요거는 되게 균일하고 좀 맑은 그런 피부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걸로 가볍게 한번 깔아줘요. 방금 그 태성 셰프님한테 연락 왔는데 오늘 방문하시나요? 이렇게 딱 엄청 sweet하게 연락이 오셨어. 히든천재 이제 태성 셰프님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또 음식 먹으러 다니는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사부서울이라고 이제 동굴처럼 된 압구정에 와인샵에서 운영하는 레스토랑이 있었어요. 거기도 근데 너무 핫해서 예약하기 진짜 어려웠던 곳인데 제가 거기를 되게 자주 갔었거든요. 그러면서 태성 셰프님을 이제 알게 됐고, 태성 셰프님이 지금 연 포노 부오노라는 레스토랑인데 그 레스토랑을 처음 열었을 때, 런칭할 때도 이제 거기를 방문을 이제 했었고, 그때는 셰프님이 초대해 주셔서 갔었는데 진짜 거의 다 연예인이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그때 같이 일하던 피디님하고 같이 거기 갔는데 우리가 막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막 뒤에 여기도 연예인 저기도 연예인이니까 찍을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그분들도 제가 카메라를 켜서 이렇게 찍으면 얼마나 신경이 쓰이시겠어. 그래서 약간 찍기 되게 민망했지만 그래도 몇 컷 정도 찍어가지고 인스타에 올렸던 기억이 나고, 그다음에 또 방문했을 때는 그 또 유명하신 연예인분 그레이님하고 같이 이제 식사를 했어요. 왜냐면 제 친구가 결혼을 했는데 제 친구의 지인분이셔서 지인 몇 분 초대해가지고 같이 식사를 했던, 우리 같이 찍은 사진 올려도 돼요? 했더니 괜찮아요 이래가지고 인스타 스토리에 같이 이제 올렸었는데, 그때 제가 이 태성 셰프님의 메뉴 하나만으로 올라가게 했던 그 메뉴를 그때 파스타를 먹었던 거죠. 근데 그때는 그 셰프님이 이 말 했던 기억나. 이게 저의 시그니처 메뉴이고 제가 제일 잘하는 음식이에요 라고 했는데 다른 음식이 너무 맛있으니까 이게 그 정도로 그렇게 맛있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흑백요리사 나오고 나서 다시 또 너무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가지고 그 파스타를 꼭 먹어보고 어떤지 여러분들께 좀 진짜 자세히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이거 지베르니 쿠션을 쓸 건데 이게 glassy 쿠션이라고 해서 되게 되게 얇고 광이 예쁘게 나는 쿠션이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엄청 예쁘게 tone up을 해놨잖아요. 여기에 그냥 가볍게만 쿠션으로 잡티만 살짝 커버해줄게요. 이런 쿠션은 살짝살짝 이렇게 얹혀서 광을 살려가지고 피부 표현을 해줘야 돼. 이렇게 깨끗하게 그리고 약간 유리광처럼 예쁘게 피부 표현을 하고, 다음은 이제 눈썹을 그릴 건데 눈썹 그릴 때 진짜 진짜 중요한 게 꼭 파우더 처리를 꼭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파우더를 충분히 묻혀주고, 이거는 예전에 일본 가가지고 샀던 레브론의 스킨 퓨어 라벤더 파우더인데 이게 청담동에서 웨딩용으로 진짜 많이 쓴대요. 이게 약간 tone up이 되면서 파우더리하게 표현을 해줘서 이렇게 눈 주변 이마까지 파우더를 싹 한번 입혀줍니다. 이거 맨날 쓰는 거, 요것도 만약에 여러분 일본 여행 간다면 무조건 꼭 사라고 하고 싶은 다이소에서 산 브러쉬인데 이게 눈썹 그려주기 되게 좋더라고요. 이걸로 제가 한번 눈썹 탈색을 집에서 했잖아요. 탈색을 하면 브로우 카라를 굳이 안 써줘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쓱 그려서 되게 부드러운 느낌의 톤 한번 맞춰줍니다. 이렇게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렇게 다르죠? 이렇게 해주고 이런 브러쉬로 이용해서 쿠션 남은 잔량을 살짝 묻혀가지고 약간 삐뚤거나 외관이 좀 지저분한 거를 한번 쓱 지나가면서 정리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깔끔하게 이렇게만 정리를 해주면 아이브로우는 끝이 났어요. 아이섀도우보다 이거 블러셔 써줄 건데 이걸로 드림이라는 컬러, 조금 진한 약간 웜 톤에게 잘 어울릴 컬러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콕콕콕 이렇게 찍어주고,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이 컬러가 베어리라는 컬러예요. 이 베어리 컬러 진짜 예쁨. 이거라서 이거 인스타 보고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게 어떤 되게 유명한 아티스트 분께 올라왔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여기 앞쪽이랑 눈 이렇게 다 찍어줘. 이렇게. 그 흑백요리사가 이제는 조금 인기가 식었나? 그 top 10 넷플릭스 안에 들어있던데. 근데 사실 저도 흑백요리사 보면서 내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분은 그 잘생긴 파인 다이닝 셰프님 있잖아요. 그 최현석 셰프님하고 같이 붙었던 분. 그분도 진짜 잘생기셨더라. 그리고 뭐 오늘 제가 뵙는 히든천재 우리 태성 셰프님도 너무 귀여우신 스타일. 블러셔 컬러 너무 예쁘죠? 엄청 사랑스럽지 않아요? 블러셔를 먼저 얹어준 다음에 이제 섀도우 들어갈 건데 요렇게 요런 코랄, 베이지 요런 컬러들을 그냥 색감만 예쁘게 얹어줄 거예요. 되게 이 두 분은 되게 비슷하다. 그죠? 위에 거는 2AM 베러미 아이 팔레트 실릿이라는 컬러고 밑에는 코랄 헤이즈의 플랫 피치, 약간 피치 컬러들 이런 걸 음영을 막 엄청 많이 주진 않을 거고 색감만 얹어줄 거고, 너무 이런 피치 컬러를 얹으면 눈이 비워 보일 수 있으니까 이런 베이지 컬러들을 믹스해가지고 얹어줄게요. 먼저 요거 코랄 헤이즈 이 컬러 그 색감만 뽀얗게 얹어줍니다. 그냥 이렇게만 근데 해줘도 되게 러블리하고 예쁘잖아요? 그리고 여기 눈 아래쪽도 남아있는 잔여만 살짝 파우더로 이렇게 잡아줄게요. 약간 이렇게 피치기 있는 이런 컬러를 쌍꺼풀 라인에 이렇게 얹어줄게요. 색감만 살짝 얹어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 있는 엄청 미세한 펄이 있거든요. 이 펄? 되게 은은하니 엄청 예쁘거든요. 하이라이터로도 써도 예쁠 이런 컬러인데 이거를 여기 눈두덩이 위에 입체감만 살짝 이렇게 줄게요. 여기 있는 이 음영 브라운 컬러를 눈 끝쪽, 눈 앞쪽 이렇게 앞쪽 끝쪽만 음영감을 살짝 이렇게 둥글리듯이 살짝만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눈이 덜 부어 보이고 되게 그윽해 보입니다. 제일 진한 컬러, 이거 제일 진한 컬러 묻혀서 그런 로망 없어요. 저는 미래 남편이 요리를 진짜 잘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미래 남편이라고 말하는 것도 웃겨. 지금 내가 나이가, 난 솔직히 요즘 진짜 어떤 생각이 드냐면 결혼 못할 수도 있겠다. 왜냐면 내 주변에 뷰티 크리에이터들, 나랑 나이 비슷한 사람들, 진짜 사배 언니 말고는 거의 결혼 안 한 사람이 거의 없는 느낌인데 지금 거의 다 한 것 같고 거의 저만 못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근데 저는 남편이 요리사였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본 적도 있고 요리를 진짜 잘했으면 좋겠어. 내가 먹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저는 이렇게 약간 눈이 그렇게 짧은 것도 아닌데 긴 것도 아니어서 이런 앞에랑 끝쪽을 좀 항상 이렇게 트여주는 것 같아요. 이 똑같은 색으로 눈 앞머리 있죠, 여기. 이런데 이렇게 삼각존 이렇게 살짝 트여줍니다. 라인은 가볍게만 그려줄게요. 요거 아이미미 브라운 아이라이너 펜슬, 붓펜슬로 점막만 아주 얇게. 이 라인 그릴 때 여기 완전 끝에까지 이렇게 밑으로 빼버리면 눈이 되게 답답해 보여서 살짝 여기가 살짝 들어서 공간을 주고 이렇게 라인을 빼줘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라인을 빼줄게요. 제가 중안부가 그렇게 긴 편은 아닌데 밋밋해 보이는 얼굴이에요. 그래서 꼭 애교살을 만들어줘야지. 와, 엄청 평평하죠? 애교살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만들어주면 확 여기가 짧아 보이면서 애교살 무조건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애교살을 만들어주고 똑같은 하트 퍼센트 펜슬로 이 밝은 부분을 음영을 확실히 이렇게 잡아주고 다음에 요거 디어달리아 코튼베리, 코튼베리도 진짜 색깔이 너무 예뻐. 요거를 이 눈 앞머리 C존 이렇게 애교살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애교살까지 해줬는데 여러분 제가 진짜 예쁜 속눈썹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이제 메이크업 샵 다니면서 어떤 속눈썹 붙일 때마다 눈 모양이 너무 예쁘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이거를 4개 정도 구입했는데 생각보다 비싸긴 하지만 상은 원장님이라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중에 되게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만든 속눈썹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붙이면 되게 예뻐요. 지금 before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 붙일 때 이렇게 속눈썹을 가닥가닥 잘라가지고 붙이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앞쪽부터 한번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렌즈는 마이피픈의 원먼스 카카오 렌즈인데 약간 이 내 눈보다 그냥 진짜 좀 또렷하게 직경 살짝 큰 건데 이게 약간 승무원 렌즈로 되게 유명한 렌즈래요. 그래서 되게 또렷해 보이죠? 약간 눈 앞머리 부분은 색 3개 정도로. 저는 그래서 이거 속눈썹을 샵 가서 샀어. 이런 느낌으로 되게 자연스러운. 가운데 부분이 더 좀 긴 느낌이고 이렇게 속눈썹 지금 붙였는데 이쪽 엄청 예쁘게 붙였죠? 이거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제 속눈썹을 결을 정리해 줄 거예요. 이거 이게 속눈썹 고데기거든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이걸로 속눈썹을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게 메이블린 프라이머 같은 마스카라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깔끔하게 올라가서 약간 지금 깔끔하게만 정리해주고 눈 아래도 이렇게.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됐는데 눈이 약간 짧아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걸로 브라운 섞어서 살짝 확장을 해줄게요. 요런 너무 진하지 않은 요런 브라운, 요런 컬러를 이용해서 살짝 눈매만 확장을 해줍니다. 블러셔 아까 해줬잖아요. 근데 그 위에 요거 핑크 페탈이라는 2AM 블러셔인데 이게 진짜 엄청 쿨한 여리여리한 핑크예요. 그래서 이 컬러를 살짝 앞에 쪽 있죠? 여기만 살짝 칠해서 뽀용한 느낌만 한 번만 더 살려줄게요. 이렇게. 다음은 이제 립 해줄게요. 립은 요거 살몬 베이지 하트 퍼센트 립으로 입술 외곽을 확장시켜주고 이제 이거 롬앤의 너티 베이그 컬러 발라줄게요. 이렇게. 여기에 이거 시코르 플럼 볼류머 이 컬러가 약간 이렇게 푸시아 핑크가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안쪽에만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고 이제 쉐딩 작업하고 하이라이터만 해줄게요. 페리페라 펜슬로 여기 접어주고 이런 식으로 코를 좀 조각을 해줍니다. 쉐딩 브러쉬를 이용해서 요거 살짝만 묻혀 슥슥슥슥 홀 싹 가려주고 이런 외곽 싹 지나가지고 이렇게 코 쉐딩을 해주고 하이라이터는 아까 여기에 있던 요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거 약간 이런 오렌지 골드 느낌? 슉. 다음 밝은 연핑크 파우더로 이 팔자주름 있는 부분 여기, 여기, 이마 이렇게 광을 죽여줘. 죽여준 다음 마무리로 이거 스틸라 세팅 스프레이 뿌려줄게요. 저는 확실히 이런 스프레이를 뿌려줘야 오래 가더라고요, 메이크업이. 이렇게 뿌려주면 끝입니다. 이제 저 머리랑 옷 갈아입고 올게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났어요. 메이크업 끝나고 귀걸이도 끼고 오고 옷도 갈아입고 왔는데 약간 이런 하얀 니트랑 되게 잘 어울리는 사랑스러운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진짜 아끼는 동생 생일이에요. 저희 메이크업을 해주는 동생 생일이어서 생일 선물 사고 이제 태성 셰프님 포노부오노 갔다 올게요. 가서 어땠는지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이 CNP 더마앤서 액티브 부스트 앰플 제가 이벤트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요. 겨울철에 좀 탄탄하고 밀도 있는 스킨케어를 원하신다면 추천할게요. 제가 선물 살 때 제일 자주 오는 곳이에요. 여기 보면 엄청 다양한 이런 소품들도 많고 디자이너 가구, 뭐 조명이나 뭐 그릇이나 이런 것들 되게 다양하게 팔거든요. 포장 예쁘게 해주셨어요. 여기는 포장이 항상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방울 양배추, 그다음에 홍새우 시켰고, 그다음에 삼겹살.
뭐 찍고 있는 거예요?
애들이 먹고 싶대서 그다음에 히든 파스타 시켰어. 그다음에 이제 먹고 싶은 거 하나 더 시켜.
너무 많이 시키는 거 아니에요? 속눈썹 직접 붙였어요?
오늘 내가 직접 속눈썹 붙였어. 아, 오늘 이쁘네.
셰프님! 바쁘죠?
아, 오늘 사람 엄청 많아요. 역시나.
빵이 달라지니까 안에 치즈랑 프로스트 치즈랑 더 맛있어요.
이거는 육회 타르타르예요. 이거를 섞어가지고 얹어주면 되는 그런 위에다가 올려서 먹는 거예요. 이거를 해주시는 메이크업 선생님. 저희 헤어를 해주시는 헤어 선생님. 그리고 우리 살롱만의 원장님.
짠! 드디어 히든 천재님의 알리오 올리오가 나왔어요. 와, 이거 너무 궁금한데? 진짜 면이 꼬들꼬들한 느낌이다. 네, 오일이랑 치즈가 잘 먹게 이렇게 잘 이렇게 섞어주고. 와, 와, 고소한 냄새 장난 아니야.
밑에랑
와, 진짜 맛있어. 면에 감칠맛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고.
케이크 시식하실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고.
높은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밥 먹었는데 셰프님이 엄청 힘들어 보이시더라고.
이거 알죠?
<laughs> 셰프님 너무 힘들어 보여서 안타까웠어.
몰라요?
너무 막 사람들이 영상 많이 찍고 이래서 힘드신 것 같아.
저기 있다. 쟤 어떡해. 나 점박이 아기.
아기 귀여워. 오늘 이렇게
원장님 제 기억 안 나세요?
맛있게 먹고 친구 생일.
응, 응. 감사, 감사. 응.
아, 짜증나. 이거 뭐야?
이거 몰라요?
이거 뭐야?
이거 랄라리 하는 거 몰라요?
예.